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E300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16년 11월에 등록해주신 2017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78,000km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 쪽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볼게요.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좋습니다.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있고요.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고 측면 휠 보시면 AMG 블랙 휠로 장착되어 있고요. 휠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앞쪽 제로 맞췄고요. 네, 7.46으로 95% 남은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도 보시면 손잡이랑 끝쪽에 PPF 시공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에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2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뒤쪽 6.15로 85% 남은 거 확인했고요. 이제 후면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스포일러 보관 중이고요. 보시다시피 공간 넓습니다. 2열 폴딩 가능하시고 V쿨 썬팅 되어 있습니다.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전혀 보이지 않네요. 동일하게 PPF 시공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 문콕도 전혀 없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후측방 있고 바깥쪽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브리지스톤 타이어입니다. 실내 옵션 볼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먼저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컨디션 좋고요. 다음으로 도어 쪽 살펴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있고 전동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옆쪽에서부터 쭉 앞쪽까지 살펴보시면 ambient light 이쁘게 들어오고 있고요. 이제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78,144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뒤쪽에 전동 핸들, 핸들 열선 있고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다음으로 앞쪽 보시면 HUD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위쪽 볼게요. 네, 썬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도 잘 되고요. ECM 룸미러 있고 정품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살펴보시면 운전자 보조 시스템으로 안전한 운행도 가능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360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요. 전방 카메라 역시도 작동 잘 됩니다. 내려와서 보시면 스타트 버튼 있고요. 컵홀더 2개 마련되어 있고 주행모드 조절 이용 가능하시고요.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차량 보시면 보조키까지 키 2개 마련되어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입니다. 이제 2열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고요. 앞쪽 살펴보시면 시가잭 이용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가운데 볼게요. 수납 공간 컵홀더 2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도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 카시트 이용 가능하시고요. 도어 쪽 살펴보시면 양쪽 다 열선 시트 있고 뒷좌석도 ambient light 들어오고 있습니다. 2열도 썬루프 개방감 좋고요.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엔진 쪽 살펴볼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냉각수는 카메라에 잘 담기진 않지만요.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 적정량이 있고요. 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 보시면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볼게요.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네, 이 차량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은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벤츠 E300 익스클루시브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